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엘다입니다. 오늘은 망각의 정원 백야의 몽국 연대 11단계를 깨보겠습니다. 첫 번째 덱은 카프카의 상세를 보여드려야겠죠. 카프카는 일단은 정광의 19, 8, 인물은 재수셋의 정보장, 반면은 궤도에 탈리아를 꼈고요. 정광 하나 꼈습니다. 그리고 쌈포도 뭐 그렇게 키우진 않았고, 우리 각향은 힐셋의 정광에 있고요. 우리 크구리는 정광의 8광, 전투광 셋, 살토스 1광, 예. 저 픽불이에요, 참고로. 키부미는 뭐 정광 있고요. 그 다음에 부연, 이거 승리의 순간에서 끼고 있고요. 비싸게 한 번 배웠습니다. 정원 데스데스에 있고, 예신데셋은 6돌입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처음에는 각향을 때리고,
여기 멍청이 이쪽이다.
그
끊임없는 아플까요?
바로 때려줍니다.
끝나지 않아.
처음에 여자를 먼저 시작을 하겠죠.
잘 알았어. 헛! 야!
됐어요.
저도 방해가 될 텐데.
드륵 하면은 안 따이죠.
제대로 서 있어. 아름다운 자세네.
평타 제 변화자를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그날의 생각을
안 아파?
3초가 끝까지 당하고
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.
그런 전투방면에서 2003이 되기 때문에 전투방면 지금 됩니다.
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.
괜찮아, 진짜
진정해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.
지키고 이겨야 되는 평타 안 죽었네.
재미 좀 볼까?
바꾸는 건 좀 선명하네. 제가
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.
아예 다 죽여줄게.
오케이.
헛! 야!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.
일단은
새로운 빛.
대시
무서워요.
둘,
제대로 서 있어.
오케이, 74번.
본질은 한결같지.
어,
검은 내 명을 따르라.
젤리가 좀 아픈데?
안 아파.
가던 그만 뜨고. 나이스.
악을 보라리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그러니까 죽으면 안 됩니다.
재미 좀 볼까?
뭐 한번 맞췄을 필요 없으니까.
전 또 방해가 될 텐데.
자, 힐 받아라, 야.
이게 바로 삶의 따스함인가.
자, 그지?
진정.
제발.
한통속이군.
캔 죽지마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.
그렇지. 나이스.
고객을 배신하길 바란다면 가격 좀 더 쳐줘.
가짱쿤!
재밌어? 숨 쉬는 느낌 기억해둬.
이거 먹었을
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.
와우.
새로운 비즈니스군.
제대로 서 있어.
그리? 딜러 가겠죠? 네. 자, 잘 가라.
적을 저버리다니.
6턴이나 할 수 있나요?
저 녀석은 말이 안 통할 것 같아요.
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
뒤엎을 수 없어.
불타올라.
하나 쓰고, 클라라한테 해가지고 자, 정훈이는 후배를 갈긴 다음에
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응원할게요.
클라라한테 한번 쓰고, 제발
일심동기! 저도 모두를 도와줘요, 스파로그 씨!
불편이 빠져나갑니다.
쉽지 않겠어요.
클라라한테 공연을 올렸고요. 우리 분연장은 뭐 할 게 없기 때문에 자, 공격 때리면
전 괜찮아요.
좋아요. 힘들었습니다, 지금. 뭐, 힘들었으면 그만해.
도망 못 찰걸?
저도 모두를 도와줘요, 스파로그 씨!
제발, 그렇지, 컬러. 나이스.
전 괜찮아요.
음향의 변화.
반격.
아직 뭘.
저기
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이루어지리.
바로 풀게 해보고,
방아가 바뀌리. 인간의 몫이다.
이거 할 수 있겠다.
제대로 손봐줄게.
평타 때리겠습니다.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
뭐 어디 때리도 상관없긴 해. 반전 마셨고요. 자, 선수가 어그로 빙봉
저도 모두를 도와줘요, 스파로그 씨!
반격 세리도 터지고 반격 잘 가시고.
전 괜찮아요.
넌 가버려. 자리가 비싸.
이루어지리.
도망 못 찰걸?
그리고
진귀한 것들로 여러분을 응원.
뭐 클로버 눌러주고
일심동기!
널 위해 준비했어.
평타로 넘어가자.
저도 모두를 도와줘요, 스파로그 씨!
평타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
클라라 올려주고.
전 괜찮아요.
아이고, 클라라 또 때렸다니. 아이고,
음향의 변화.
클리어.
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.
왜 때리지만 좋은 게 없는데? 쓸 수 있는 게 없네. 차라리 클라라 몰아줄 수도 있는 거라
저도 모두를 도와줘요, 스파로그 씨!
이럴 거야.
어려움 없도다.
이거 한번 때려주고. 아무 의미도 없긴 하지만
전 괜찮아요.
반격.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피가 났다. 피가라면 그만이야.
하나가 되리라.
하나가 때리라.
음향의 변화.
피가라면 그만이야. 여기가 때려주고.
제대로 손봐줄게.
얘는 뭐 하는 게 없구나. 걔는 세드를 역전파기.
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이렇게 추가공까지 야무지게.
기회는 한 번뿐.
아이고, 디버프 그냥 이렇게 뭐야, 1피 남았는데.
저도 모두를 도와줘요, 스파로그 씨!
여러분들 보상하겠습니다. 저 식품이 신발이네. 자, 클라라 또 올려주겠습니다.
진귀한 것들로 여러분을 응원할 일심동기!
공인이 올려줄 필요는 없고.
두렵지 않아요.
바로 픽터인데 어그로 핑퐁
저도 모두를 도와줘요, 스파로그 씨!
때려줘.
전 괜찮아요.
공격 P, 반격 P. 자, 여기 때려주고. 피갈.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피갈하면 그만이야. 피갈하면 그만이야. 그거는, 때려야겠다, 이제. 제가 한 포 남았네.
다가설 생각 마.
영영 집행.
안 돼.
반격하면 그만이야. 오케이. 내일은 한번 12단계 도전을 해보고, 한별 한다 싶으면은 영상 올리겠습니다. 이상 예단이었습니다.